안녕하세요. 10월 30일 금요일 아침, 오늘은 시편 38편의 말씀을 가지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이 시편 38편은 조금 특징을 갖고 있는 시죠. 시편 150편의 시 중에서 참회의 시라고 불리는 시편이 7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6편의 시, 시편 6편, 32편, 39편, 51편, 103편, 그리고 143편, 이렇게 6개의 시가 다윗이 지은 참회 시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130편, 그것만이 이제 다른 사람이 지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특별히 시편 6편과 32편, 51편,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눌 38편은 모두 그 배경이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, 우리아의 살인, 그 다윗의 범죄와 연관되어 나타나는 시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자세한 내용은 사무엘하 11장부터 우리가 좀 읽어보면 좋겠고요. 다윗의 인생의 가장 큰 죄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이 시편을 다윗의 기념케 하는 시다, 이렇게 표제를 붙여 놓았습니다. 아마도 이 시편이 나중에 자신의 후손들에게 또는 다른 백성들에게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징계의 엄격함과 그리고 믿는 자가 죄를 지었을 때 당하는 마음의 고통을 가지고 너희는 죄를 짓지 말아라, 그런 의미로 이 시편을 낭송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전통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오기 전에 그 40일 동안에 있는 사순절과 고난주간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기도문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시편입니다. 지금 이 시편의 기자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 자기가 지금 내 살에 성한 것이 없고 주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다, 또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난다, 이런 말을 통하여 어떤 육체적인 질병이 있는 것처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정말로 육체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다라면 그 당시 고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질병은 하나님의 심판이다, 하나님의 징계다, 이렇게 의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다윗이 지은 범죄 때문에 다윗의 몸이 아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서 다윗은 지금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그 죄 용서함을 받기까지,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너의 죄를 용서했다라는 그런 확신을 얻기 전까지 정말 고통스럽게 겪어야 했던 하나님의 징계와 마음의 고통, 그리고 자신의 그 죄에 대한 아픔들을 자백하는 내용이 이 시 곳곳에 담겨져 있습니다.
우리는 이 시를 통하여 내가 지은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얼마나 통회하고 자복해야 되는가를 다윗을 통해 분명히 볼 수가 있고요. 진정한 이런 자복과 회개만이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지금 다윗이 주님 앞에 간절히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사죄의 은총을 처절하게 간구하고 있는 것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윗이 당하는 고통을 우리는 보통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문자 그대로 그가 육체적인 병이 들어서 당하는 몸의 고통, 그 다음에 이 죄를 지어서 그 영혼이 힘들어가 아파하는 마음의 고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신이 죄를 지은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는 그런 어떤 사회적이고 영적인 고통으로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 고통을 느끼는 자야말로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예민하고 세밀하게 회개하는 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죄의 고통이 없는 사람은요, 정말 안타까운 영혼입니다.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뭐예요? 나를 찔렀을 때 아파하는 것이 살아있는 증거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찔러도 아파하지 않는다는 것은 영적으로 무뎌진, 정말 어떻게 보면 영적인 나병 환자와 같은 그런 안타깝고 불쌍한 영혼이 된 것이죠. 그러니 여러분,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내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은 믿음의 증거입니다. 다만 그 믿음의 증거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윗처럼 진실한 참회 고백과 돌이킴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. 오늘 그래서 이 말씀 마지막에 어떤 구원의 확신에 대한 그런 고백이나 아니면 내 죄를 회개하니 하나님 나를 용서하셨다라는 찬양함이 없이 마지막 다급한 간구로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. 하나님 속히 나를 도우소서. 주님 나의 구원이시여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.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. 지금 이 말 다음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찬양의 고백이 없습니다. 아마도 다윗의 마음속에는 이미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라는 확신이 담겨져 있지만, 그러나 자기가 그런 찬양의 감사를 하기에는 너무나 큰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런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 없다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거죠.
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인은 누구일까요? 진정한 의인은 누굴까요? 죄를 짓지 않는 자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참으로 진실되게 고백하며 그리고 하나님이 버리지 말아달라고 주님을 더 붙드는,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참된 의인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저는 이 말씀이 참 저한테 와닿는데요. 38편 15절의 말씀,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. 이것이 믿음의 고백입니다. 그러면서도 자신을 더 낮추고 겸손하게 여겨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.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. 이 고백, 모든 것이 다 나를 떠나도, 내 육신이 질병으로도 내가 힘들어도, 내 영혼이 고통스러워 통회하는 아픔이 있어도, 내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여 버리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, 나보다 나를 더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어 달라는 이 다윗의 마지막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, 정말 주님 앞에 진실한 자의 그런 삶으로 돌아가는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주님 앞에 하는 진실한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가 입으로 너무 값싼 하나님의 그 기적인 용서의 교리를 믿고 무심하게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에 대하여 예민하고 세심하여 철저하게 자복하고 숨어있는 감정까지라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우리의 진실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총만이 나를 회복시키신다라는 이 놀라운 믿음을 놓치지 아니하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은혜, 하나님만은 나를 버리지 않는다라는 그 놀라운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붙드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. 아멘. 오늘 금요일 아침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한 자요 정직한 자요 그리고 하나님의 죄 용서받은 깨끗한 의인이 되기를 기도하는 하루가 되고, 오늘 이 저녁 금요기도회 때 만날 때 우리가 기쁨으로 다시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우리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하며 마치지요. 감사합니다.